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상 십팔 장의 말씀입니다. 어, 하나님은 아합 왕의 그 악이 그 이전에 다른 모든 왕들보다 더 악함으로 말미암아 엘리야를 통해서 가뭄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랬더니 정말 수년 동안 가뭄이 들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어, 이 엘리야 선지자를 그릿 시내가로 가게 하셔서 거기서 물을 마시고 또 까마귀가 가져다 주는 음식으로 그곳에 먹을 수 있도록 그렇게 인도해 주었습니다. 그러다가 그릿 시내마저도 다 마르게 되자 어, 사르밧 과부의 집에 가서 그곳에서 먹고 지낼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돌봐주셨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지나 가뭄이 든 지 삼 년쯤 되었을 때 하나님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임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엘리야에게 이제 비를 내릴 것이니 아합 왕에게 가라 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어, 그때 사마리아는 아주 기근이 심했습니다. 아합 왕은 어, 왕궁 맡은 자 오바댜를 불렀습니다. 이 악한 아합 왕 밑에서 일하는 이 오바댜는 그럼 어떤 사람이겠습니까? 아합 왕을 닮은 악한 사람일까요? 그렇지 않았습니다. 삼 절 사 절 말씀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아합이 왕궁 맡은 자 오바댜를 불렀으니 이 오바댜는 여호와를 지극히 경외하는 자라. 이세벨이 여호와의 선지자들을 멸할 때에 오바댜가 선지자 백 명을 가지고 오십 명씩 굴에 숨기고 떡과 물을 먹였더라. 오바댜는, 이 아합 왕 밑에서 일하는 오바댜는 여호와를 지극히 경외하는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을 지극히 경외하는 사람이 어떻게 악한 자 아래에서 일할 수 있을까요? 일을 하다 보면 우리 성도님들도 더러 아주 나쁜 사장님이나 그런 동료들을 만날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정말 어떻게 이런 사람이 있을 수 있나 싶을 정도의 사람과 함께 일하는 경험도 하게 될 겁니다. 그런 상황에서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뭐 회사를 그만두는 것도 방법이겠죠. 하지만 회사를 그만둘 수 없는, 일을 그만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될 수 있습니다. 오바댜도 그랬죠. 왕궁 맡은 자로 아합 왕에게 불려서 이제, 어, 왕궁에서 일을 합니다. 자기 마음대로 일을 그만둘 수도 없어요. 왜냐하면 왕이기 때문에, 왕이 워낙 힘이 세기 때문에 자기 생명을 잃을 수도, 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럼 오바댜는 어떻게 악한 왕 밑에서 일을 했을까요? 하나님을 지극히 경외하는 오바댜가 어떻게 악한 왕 오바댜 밑에서 일을 했을까요? 이 오바댜는 악한 왕 밑에 있으면서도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 편에 섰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신 일을 하려고 굉장히 노력했습니다.
한 번은 아합 왕의 아내 이세벨이 여호와의 선지자들을 다 없애버려라 이런 명령을 한 거예요. 그때 오바댜는 하나님의 선지자 백 명을 오십 명씩 나누어서 굴에 숨기게 됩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떡과 물을 먹여주었습니다. 자신의 위치에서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의 사람들을 그렇게 보호하고 섬겼던 것이죠. 하나님께서 기뻐하신 일을 했던 것입니다. 우리도 그렇습니다. 아무리 악한 사람들과 함께 일을 하더라도 그 속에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신 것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런 지혜가 우리에게 있기를 소망합니다. 사마리아의 기근이 심하게 들자 아합 왕은 오바댜를 불렀습니다. 그럼 왜 불렀을까요? 기근이 심하게 들었으니까 백성들을 위한 물을 찾아보려고 그랬을까요? 우리 오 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아합이 오바댜에게 이르되 이 땅의 모든 물 근원과 모든 데로 가자. 혹시 꼴을 얻으리라. 그리하면 말과 노새를 살리리니 짐승을 다 잃지 않게 되리라 하고. 아합이 이 오바댜를 부른 것은 물을 얻기 위해서입니다. 그런데 물을 얻기 위한, 얻기 원하는 이유가 자신이 다스리는 백성을 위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자신의 제사, 재산인 말과 노새들이 자꾸 죽어가니까 자신의 짐승을 살리기 위한 것이었어요. 아합은 이스라엘의 왕이었습니다. 그러니 왕으로서 백성을 살피고 돌볼 책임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자신이 자신에게 맡겨진 일에는 관심이 없고 자신의 욕심을 채우는 데만 관심이 있었습니다. 종교개혁자들은 성직자뿐만 아니라 일반 성도님들이 가지고 있는 직업도 소명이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각자에게 돌보고 섬길 영역들을 주셨습니다. 그 영역들을 잘 돌보고 그 영역들에서 우리가 열심을 내는 것이 우리가 소명을 다하는 것이라는 거죠. 직장에 다니면 내게 맡겨진 부분을 성실하게 잘 감당하는 겁니다. 뭔가를 만든 일이면 내가 만든 것으로 사람들이 편안하게 생활할 걸 생각하며 열심히 잘 만드는 거예요. 가르치는 일이면 내게 맡겨진 사람들을 위해 최선으로 가르치는 거죠. 또한 우리가 교회에서도 여러 가지 봉사의 일을 맡, 맡고 있습니다. 그 일들을 열심히 감당하는 거예요. 또 열심히 기도해 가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 각자가 자신에게 맡겨진 일을 잘 감당하기를 원하십니다. 아합은 자신에게 맡겨진 백성들을 전혀 돌보지 않았기에 그것 또한 하나님 앞에 죄였습니다. 아합 왕은 오바댜에게 따로 다니면서 물을 찾아보자고 합니다. 나는 이쪽으로 갈 테니까 너는 저쪽으로 가서 내 말과 노새를 위해서 물을 찾아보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오바댜가 아합 왕의 말대로 물을 찾다가 엘리야 선지자를 만나게 됩니다. 엘리야 선지자는 오바댜에게 아합 왕을 불러오라고 얘기합니다. 하지만 오바댜는 그렇게 하기를 두려워하였습니다. 아합 왕에게 가서 엘리야 선지자가 저기에 있다라고 했는데 엘리야가 하나님의 영에 이끌려서 다른 곳으로 가버리면 자신의 목숨이 위태롭다는 거예요. 그러자 엘리야 선지자는 하나님의, 하나님의 이름을 두고 맹세를 하게 됩니다. 내가 오늘 아합을 꼭 만날 거다라고 그렇게 맹세를 하게 됩니다. 그때서야 오바댜는 이제 안심하고 아합 왕을 데려오게 됩니다. 드디어 아합 왕과 엘리야 선지자가 다시 만났습니다. 엘리야를 보자 아합 왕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십칠 절 말씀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이 일 후에 그 십칠 절입니다. 엘리야를 볼 때에 아합이 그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을 괴롭게 하는 자여 너냐. 아합 왕은 뭐라고 했습니까? 엘리야를 보면서 이스라엘을 괴롭게 하는 자냐, 자 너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게 얘기했을까요? 엘리야가 비가 내리지 않을 거라고 예언을 해서 비가 안 내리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가뭄의 모든 책임, 비가 안 오는 모든 책임이 누구에게 있다는 거예요? 엘리야 선지자에게 있다는 겁니다. 맞습니까? 이 가뭄이 엘리야 때문에 이루어진 겁니까? 아니었습니다. 그럼 누구 때문일까요? 엘리야가 아주 명확하게 이야기를 해줍니다. 십팔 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가 대답하되 내가 이스라엘을 괴롭게 한 것이 아니라 당신과 당신의 아버지의 집이 괴롭게 하였으니 이는 여호와의 명령을 버렸고 당신이 바알들을 따랐음이라. 아멘. 엘리야는 자신이 이스라엘을 괴롭게 하는 것이 아니라 아합 왕과 그의 집안이 이스라엘을 괴롭게 하는 것이라고 분명히 알려주었습니다. 아합과 그의 집이 하나님의 명령을 버렸고 바알 신을 따랐기에 이런 괴로움을 당한 것이라고 알려주었습니다. 아합 왕, 당신의 죄 때문에 바로 이런 가뭄이 임한 거라고 명확하게 알려준 것이죠. 아합은 자신 때문에 자신이 다스리는 이스라엘이 이렇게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도 엉뚱하게 엘리야 탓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적반하장이고 주객전도죠. 엘리야는 이렇게 적반하장인 아합 왕에게 한 가지 제안을 합니다. 이세벨의 상에서 먹는 모든 바알 선지자 사백오십 명을 갈멜산으로 모으라는 겁니다. 그리고 갈멜산에서 누가 진짜 하나님인지 백성 앞에서 가리자는 거예요.
바알 선지, 바알이 신인지 아니면 여호와 하나님이 정말 하나님인지 가려보자는 겁니다. 갈멜산에 바알의 선지자들이 나왔고 백성들도 가까이 나왔습니다. 그리고는 송아지 둘을 가져오게 합니다. 각각 어 이제 바알의 선지자들이 송아리, 송아지 한 마리를 택하여서 나무 위에 올려놓고 또 엘리야도 한 마리를 어, 나무 위에 올려놓습니다. 그리고 불을 붙이지 않은 채 서로의 신을 불러서 불을 붙게 하는 신이 진짜 신이라는 거죠. 바알의 선지자들은 아침부터 바알의 이름을 부르기 시작합니다. 정오에도 아무런 변화가 없자 큰 소리를, 어, 큰 소리로 바알을 부르면서 칼과 창으로 그들의 몸을 상하게까지 하였습니다. 하지만 저녁까지 아무런 소리도 없고 아무런 응답도 없었습니다. 그러자 이번에는 엘리야가 모든 백성을 자기에게 가까이 오게 하였습니다. 그리고는 무너진 여호와의 제단을 다시 수축합니다. 그리고 야곱의 아들들의 지파대로 열두 개의 돌을 취하였습니다. 이 열두 개의 돌로 제단을 쌓고 도랑을 만들었습니다. 또 나무를 버리고 또 송아지의 각을 떠서 나무에 올려 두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통 넷에 물을 채워서 송아지 나무에 부어버렸습니다. 이걸 세 번이나 했어요. 그러니까 송아지도 나무도 다 젖었고 또 도랑에도 물이 가득했습니다. 엘리야가 이제 하나님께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우리 삼십육 절에서 삼십팔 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저녁 소제 드릴 때에 이르러 선지자 엘리야가 나아가서 말하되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이스라엘 중에서 하나님이신 것과 내가 주의 종인 것과 내가 주의 말씀대로 이 모든 일을 행하는 것을 오늘 알게 하옵소서. 여호와여, 내게 응답하소서. 내게 응답하소서. 이 백성에게 주 여호와는 하나님이신 것과 주는 그들의 마음을 돌이키심을 알게 하옵소서 하매. 삼십팔 절 이에 여호와의 불이 내려서 번제물과 나무와 돌과 흙을 태우고 또 도랑의 물을 핥은지라. 아멘. 엘리야는 이스라엘 중에 여호와께서 참 하나님이신 것과 자신이 하나님의 선지자인 것을 보여달라고 응답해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랬더니 여호와의 불이 내려서 번제물과 나무를 다 태우고 도랑에 있는 물도 다 핥아버렸습니다. 이 광경을 보고 모든 백성은 그 자리에 엎드려서 여호와는 여호와 그는 하나님이시로다, 여호와 그는 하나님이시로다 라고 드디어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과 바알 사이에서 머뭇머뭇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드디어 하나님께서 참 하나님인 줄 알고 하나님께로 돌아서게 된 것입니다.
세상에 하나님이 몇 분 계실까요? 세상에 하나님은 한 분 계십니다. 우리 하나님만이 참 하나님이시고 온 세상을 창조하셨습니다. 우리를 돌보시고 다스리시는 분이십니다. 나를 낳아준 부모님이 아버지가 또 어머니가 한 분인 것처럼 이 온 세상을 창조하시고 다스리는 하나님도 한 분이신 줄 믿습니다. 엘리야는 이제 바알의 선지자들을 잡되 하나도 도망가지 못하게 하였습니다. 엘리야는 그들을 기손 시내에서 다 죽이게 됩니다. 이렇게 이스라엘의 가장 근원이 되는 바알 신을 섬기는 악을 엘리야는 제하였습니다. 그리고 나서 가뭄이 그치도록 기도하게 됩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도 먼저 우리의 죄를 돌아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스라엘 땅에서 그 죄를 없이 한 다음에 그 다음에 가뭄을, 가뭄이, 어, 가뭄에서 벗어나도록 비가 내리도록 기도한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도 먼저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막고 있는 그 죄가 있는지 우리 죄를 하나님 앞에 고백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렇게 우리 죄를 고백한 후에 하나님 앞에 우리에게 원하는 것들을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응답해 주실 줄 믿습니다. 엘리야는 아합에게 올라가서 먹고 마시라고 합니다. 큰 비가 내릴 거라고 합니다. 그 후에 엘리야는 어떻게 합니까? 엘리야는 갈멜산 꼭대기로 올라가서 얼굴을 무릎에 사이, 무릎 사이에 넣고 간절히 이제 하나님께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는 사원에게 가서 바다 쪽을 보고 오라고 합니다. 그런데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엘리야는 일곱 번까지 그렇게 하도록 하였습니다. 우리 사십사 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일곱 번째 이르러서는 그가 말하되 바다에서 사람의 손만한 작은 구름이 일어나나이다. 이르되 올라가 아합에게 말하기를 비에 맡기지 아니하도록 마차를 갖추고 내려가소서 하라 하니라. 아멘. 일곱 번째 이르러서 바다에서 사람의 손만한 작은 구름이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조금 후에 하늘이 캄캄해지더니 큰 비가 내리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도 엘리야가 처음 기도할 때 아무 일도 안 일어난 것처럼 아무 변화가 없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엘리야처럼 끈질기게 기도할 수 있는 우리가 되길 소망합니다. 엘리야는 일곱 번이나 사원에게 보고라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이런 끈질긴 기도 가운데 마침내 큰 비가 내리게 되었습니다. 기도의 능력이 있습니다. 예수 이름에 그 의지해서 기도하는 그 기도에 능력이 있는 줄 믿습니다. 그러니 포기하지 말고 낭망하지 말고 믿음으로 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믿음으로 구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 기도에 응답하시는 놀라운 경험들을 우리가 하게 될 줄 믿습니다. 이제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에 기도하실 때 오바댜가 자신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들을, 그 선택들을 한 것처럼 하나님, 내가 있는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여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을 선택하겠습니다 라고 결단하며 기도하겠습니다. 또한 기도할 때 내게 맡겨주신 영역들을 성실하게 돌보고 감당하겠습니다. 이렇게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내 일터에서, 가정에서, 교회에서 하나님께서 내게 맡겨주신 일들을 내가 성실하게 감당하겠습니다. 내게 능력을 주시고 나를 도와주시라고 기도하겠습니다. 튀르키예와 시리아 땅 가운데 하나님 회복을 주시도록 기도하겠습니다. 또한 오늘 허리 시술하는 윤수연 집사님 시술이 잘 되도록 기도해 주시고 다음 주부터 시작되는 새생명 축제를 통해 많은 영혼이 돌아오도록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에 기도하며 나갑니다. 오바댜가 정말로 하나님께서 주신 자리에서 너무 어렵고 힘든 자리지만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을 선택한 것처럼 우리도 우리에게 맡겨진 일들을 아버지 하나님 감당하기 원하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감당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또 우리에게 맡겨주신 삶의 자리를 잘 감당하기를 원합니다. 내 일터에서 또 가정에서 교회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진 자리를 하나님 아버지 성실함으로 잘 감당할 수 있고 잘 돌볼 수 있는 그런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또한 기도하며 나갑니다. 튀르키예와 시리아 땅에 하나님 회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부어주시는 회복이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다시 저들의 안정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또 오늘 허리 시술하는 윤수연 집사님 가운데 하나님 은혜 주셔서 시술이 잘 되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다음 주부터는 새생명 축제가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많은 영혼들이 하나님 품으로 돌아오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함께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또 여러 삶의 자리를 허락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일터에서 또 우리의 가정에서 또 교회에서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일에 최선을 다해 감당케 도와주시고 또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방법으로 감당할 수 있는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튀르키예와 시리아 땅 가운데 하나님 놀라운 회복을 다시 허락하시길 원합니다. 저들의 마음이 위로받게 도와주시고 다시 힘내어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허리 시술하는 윤수연 집사님 가운데 은혜 주셔서 시술이 잘 되어져서 다시 평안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다음 주부터 있을 새생명 축제를 통해 많은 영혼들이 하나님 품으로 돌아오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께 온전히 우리의 삶을 의탁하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